주신 밖에 남지 않아 힘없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희망찬 새해를 설계하는 뜻하여 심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제공을 당부드립니다. 정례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차입니다. 제백팔십일 회 고성군의회 제이 차 정례 집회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고성군 의회의장이 집회 공고하여.
산업건설위원장 정임식입니다. 존경하는 박태훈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금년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항상 지역 주민의 염망사항을 굴절 없이 의정활동에 반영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계시는 대하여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이학열 군수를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군정 수행에 노고가 많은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 우리의 국제적 농업 환경은 한칠예 에프티에이 체결로 시작으로 캐나다, 멕시코, 걸프 협력회의 육 개 아랍 산유국인 지씨씨, 호주, 뉴질랜드, 콜롬비아, 터키 등과 에프티에이 협상을 진행 중이며 일본과 중국 등 이십여 개 국가도 협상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 최근에 세계 최대 쌀 수출국인 태국의 대홍수로 백이십오만 헥타가 침수되면서 연간 생산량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백만 톤이 유실되었고, 캄보디아, 라오스, 필리핀에도 농경지가 침수당하는 등 이상기온 현상의 홍역을 치르고 있으며, 미국의 텍사스 등 남부 지방 가뭄으로 쌀 생산 십구 퍼센트 감소 추세에 있어 국제 곡물 가격도 불안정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국내적으로 농민의 생존권이 걸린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 준비 처리가 여야 간 극한 대치로 난항을 거듭하다가 통과하였으며 쌀 농가에 대하여 금년 십일월부터 쌀 등급 표시 제도를 시행하고 내년 십일월부터 단백질 검사를 실시하는 등 쌀에 대한 구제사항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욱이 농촌 인구의 노령화로 인한 인력 부족은 더더욱 암울하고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며 그 외에도 일일이 열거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이 우리 농촌의 현실입니다. 이와 같은 어려움을 타개할 농정시책의 묘안 도출이 쉽지는 않겠지만 좀 더 적극적이고 한 발 더 앞선 농정시책을 고민해야 할 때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본의원은 현재 우리 고성군의 농민들이 처한 어려움 중 시급히 개선 보완해야 할 부분에 대하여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고성군 농업 기반 시설 중 농로 포장 사업은 팔십 퍼센트 이상 진행되고 앞으로도 매년 지속적으로 농로 포장을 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기조성된 농로가 대부분 대형 농기계가 운행을 감안하지 못한 좁은 농로길로 T자 부분이나 사각 모서리 지점은 농기계 진입이 어렵게 되어 있고 주차 공간이 없어 각종 사고가 빈발하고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등 어려움이 많습니다. 기조성된 농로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여 농기계 진입이 용이하도록 농로의 각지 구배를 완화하고 빈 공터에 이용한 주차공간 조성 등을 시급히 개선, 개선 보완해 주시고 향후 농로사업 포장 시에는 이를 반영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하천 재복구 공사나 각종 정비사업 추진 지역 균형 발전에 맞게 공사 우선순위를 충분히 검토함은 물론 석축을 쌓으면서 뒷돌 채움은 제대로 하는지 부실 자재를 사용하지 않는지 사후 위험한 부분은 없는지 등에 대하여 충분한 검토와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 공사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공사 후 민원이나 사고를 발생하지 않도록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각종 보조사업 추진이나 수매포대 지원, 야생동물 피해 보상 등에 있어 특정인에게 지원이 편중된다는 오해를 사거나 농민이 몰라서 신청을 못해 지원을 못 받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발상의 전환과 과감한 관행 탈피로 사전에 충분히 알리고 안내하는 신뢰받는 공개 행정을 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고성의 자랑인 생명환경농업 농법을 관행농업에도 지원 지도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생명환경농업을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대부분의 관행농업이 소외되는 부분에 대하여 동료 의원들께서도 수차례 촉구한 바 있었지만 아직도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우렁이 농법이나 강력 살포기 방제 작업, 농약과 비료를 대체한 친환경 자재 사용을 관행농법에도 적극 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본 의원이 말씀드린 몇 가지 사항을 전향적으로 검토하여 앞서가는 고성군 농정 시책이 될 수 있도록 적극 반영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사분 자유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